노고산 성지는 천주교 박해가 시작된 이후 사형을 당하고 그대로 형장에 내버려진 순교자들의 시신을 신자들이 목숨을 걸고 관가의 눈을 피해 모셨던 곳 가운데 하나로 여러 처형장과 가까워 많은 순교자들이 임시로 매장되었다. 1839년 기해박해가 시작되고 3명의 외국인 사제, 앵베르 주교, 모방 신부, 샤스탕 신부가 9월 21일 새남터에서 순교하였다. 이때 앵베르 주교의 나이 43세, 모방 신부와 샤스탕 신부는 36세로 동갑이었다. 이들의 시신은 사흘 동안 버려져 있다가 한강변 모래톱에 묻혔고 그 뒤 20일가량 지나서 7, 8명의 신자가 죽음을 무릅쓰고 감시의 눈을 피해 시신을 거두는데 성공하였다. 신자들은 시신을 큰 궤에 넣어 현재 서강대학교가 자리한 노고산에 매장하였다. 4년 뒤 시신을 훔쳐낸 신자 가운데 한 명인 박바오로가 가문의 선산인 관악산 줄기 삼성산에 유해를 이장하였다. 그 뒤 유해는 다시 이장하여 1901년부터 현재까지 명동 대성당 지하묘소에 모셔져 있다. 순교자들의 땅 위에 학교 부지를 마련한 서강대학교는 2009년 6월 15일 기해박해 당시 새남터에서 순교한 후 노고산에 4년 동안 매장되었던 앵베르 주교와 모방샤스탕 신부를 기리기 위해 정문에서 가까운 가브리엘관 앞 소나무밭에 세 성인의 순교 현양비를 세우고 정진석 추기경의 주례로 축복식을 거행하였다. 앵베르 주교, 모방 신부, 샤스탕 신부의 순교 현양비가 있는 이곳이 노고산 성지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노고산에 묻힌 순교자는 이들뿐만이 아니다. 대표적인 처형지였던 절두산 순교성지, 새남터 순교성지, 서소문 박내거리 순교성지 이 세 곳과 노고산은 각각 약 3km가량 떨어져 있어 어느 처형지에서도 비슷한 거리다. 기록에 따르면 1866년 새남터에서 순교한 성 정의베 마르코와 1866년 3월 9일 서소문 밖 형장에서 처형된 성 전장훈 요한도 노고산에 안장됐다고 전해진다. 또 1838년 11월 24일 형조옥에서 병사한 성 이호영 베드로도 1839년 9월 12일 포도청옥에서 숨을 거둔 성 최경환 프란치스코도 노고산에 안장됐다. 두 성인의 유해는 발굴돼 현재 절두산 순교성지 성해실에 안치돼 있다. 노고산은 순교자들을 품었고 여전히 순교자들의 진토를 품고 있는 산이며 노고산 성지는 이곳에 묻힌 순교자들을 기억하게 해주는 공간이다.